제가 올해 진짜 과감히 말씀드립니다. 진짜 실기 조금만 세게 잡았다 7등급까지 무조건 돼요.
오. 와.
네, 실기장 조금만 빡빡하면 7.5등급에도 됩니다. 진짜 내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실기장.
와. 진짜 뭔가 근거 있어. 이제 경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경기 수시에서 워낙 핫한 대학교 많으니까 한번 제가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성결대학교, 가천대학교, 강남대학교, 수원대학교, 한신대학교, 한양대학교, 용인대학교, 인천대학교, 대진대학교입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순서와 관계없이 가장 조금 핫한 대학교 먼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가천대학교.
아,
아, 올해 뭐 저는 뭐 후배가
네.
가천대?
네. 아니 이거 배점표 이거 진짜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천대 대박입니다. 가천대 대박.
나 진짜 욕 한번 해도 돼요?
<laughs> 쌤, 그거 최대 정석에 사시고. 오케이.
이런 씨. 가천대 올해 만점 기준이 올라간 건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아, 워낙 핫해서.
예, 배근력 201에서 236으로 올랐고요. 최정굴 30에서 32, 그리고 서전트 81에서 84. 안 그래도 십자 달리기 만점 안 나오는데 13초에서 12초 8.
만점 안 나오는데.
근데 여학생도 비슷하게 줄었어요.
와.
그런데 만점 기준 올라간 건 그렇다 이거야. 아, 그래 올라갈 수 있어. 그래 올릴 수 있어.
화가 많이 나셨는데?
예.
그러니까.
근데
네.
왜 안 한 거야, 근데?
예.
<laughs> 아까부터 내가.
근데 예.
학생의 마음을 대변해 주시는 거지.
배근력 236인데 원래는 5kg당 8.75점이 감점이 됐어요.
야, 5kg당 1감이었다는 거야.
5kg당 1감이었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근데 2.5kg당 1감으로 변했대요.
야, 변별력이 엄청 올라가겠네요.
야,
유연성이 1cm당 8.75점이었는데 0.5cm당 8.75점으로 변했어요.
네. 야, 그러니까 이게 만점 기준만 바뀐 걸 보면은 진짜 하수고, 진짜 여기 안에 진짜 중요한 내용은 여기
네.
이걸 봤네.
있네.
그렇지, 여기 있는 거.
이걸 봤어.
근데 제가 정말 8.75점이 어떤 점수인지 여러분들께 설명드릴게요.
야.
내신 1등급하고 6등급하고의 점수차가 6.0하고의 점수차가 7.5점입니다.
네. 다시, 다시. 1등급이랑 6등급의 갭이 7점이라고요?
네, 7.5점이에요.
아까 8.75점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1감이
1감이?
1감이 8.75점이라고.
8.75점인데, 8.75점인데?
아니 그러면 6등급이 1등급 잡는 거에 있어서 배근력이 2.5kg만 더 뽑으면 되는 거야?
뭐야.
<laughs> 아, 너무 억울한데?
그냥 내신 5등급 이렇게.
그래, 그렇게 되는 거야, 이게.
<laughs> 내신 5등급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야,
그래서 보통 가천대 지원할 때 7등급은 지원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요. 왜 그러냐면 6등급에서 7등급으로 떨어질 때 거의 40점이 떨어집니다.
아, 많이 떨어지네.
30, 뭐 7점, 6점 뭐 요 정도 떨어지는데, 제가 올해 진짜 과감히 말씀드립니다. 진짜 실기 조금만 세게 잡았다 7등급까지 무조건 돼.
오, 와, 오,
네, 작년에 합격했던 친구가 6.5등급에 1감. 근데 이 학교 내신 변별력이 별로 없어가지고 4감 이상 하면 떨어졌어요, 작년에.
오,
네.
야,
그렇지.
근데 더 중요한 거. 올해 인원이 늘었어.
아이고, 7등급 가능하겠네요.
<laughs>
아이고. 미리 안
네.
미리 안 까지네.
까시네.
12명 뽑다가 20명 뽑습니다, 올해.
아,
내가 볼 때 7등급 가능하지 않을까?
네.
가능할 것 같은데?
가능한 게 아니라 실기장 조금만 빡빡하면 7.5등급에도 됩니다. 진짜 내가 농담하는 게 아니라
와,
진짜 뭔가 근거 있어.
실기장 배근력 좀 빡세게 잡고 서전트 조금 빡세게 잡고 최정굴 32 하는 거 쉽나?
남자는 어렵지.
와.
여잔 35야.
체력이 좋으니까.
그리고 제가 그 챔터뷰에서 아마 이거 끌어놨으면 될 것 같은데 가천대학교 학생들이 기회를 한 번밖에 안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35래.
그러면 만약에 그렇게 해가지고 더 빡빡하게 잡는다고 하면
이거 진짜 7.5등급에도 되는 거야.
나만 잘 보면 진짜 이거는.
그렇게 실기장 그런다 그러면.
야, 이거는 진짜 올해 까봐야 알겠지만
와.
예.
확실히 등급이 낮아질
아니 무조건 낮아져요.
응.
무조건 낮아집니다.
무조건 낮아질 여지가 생기네요.
근데 제가 이렇게 흥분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왜 그 학교에 대해서 그러냐면, 이거는 내신 열심히 한 친구들 그리고 수능 공부 열심히 한 친구들에 대한 역차별이야.
야. 응.
어떻게 보면 결국에는 공부 하나도 안 해도 실기만 잘하면 갈 수 있다라는 역차별이고, 실기를 0.5cm당 8.75점씩 깎는 건 지금 운동하고 있는 애들한테 얼마나 허탈감이 생기겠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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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
저는 그런 부분에서 제가 봤을 때 입시 너무 좀 심하게 한다 싶어요 지금.
진짜.
예.
진짜 얘기 들어보니까는 아까 전에 왜 이렇게 썽을 내셨는지, 시발을 왜 찾았는지.
그러네요. 왜, 그러니까 왜 하는 그러니까 좀 오버 아닌가 했는데 <laughs> 이유가
자꾸 시발을 찾으시더라고. 그치, 그치.
좀 심합니다.
있었네요.
그러면 올해 같은 경우는 워낙 실기에 대한 변별력이 높아졌으니까.
네.
종범쌤 전화 오셨는데요? 종범쌤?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laughs> 종범쌤!
영상 찍을 때 나한테는 비행기 모드로 하래.
지금 거의 서울에서 한 체대가 난리를 폈다면 경기에서는 지금 가천대학교가 난리를 피는 그런 상황.
가천대는 경기라고 보기도 어려워. 성남이라서 딱 붙어 있어.
맞아.
서울이야 이거.
맞아. 이거 서울이야.
서울 완전.
완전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네.
<laughs>
야. 경기권에서 사실 체육교육과라고 하는 하나, 성결대학교.
그렇죠.
아, 핫하죠.
성결대학교 사실 굉장히 핫하잖아요.
매년 핫하죠.
올해는 안 보는 건 없나요?
아직은 발표가 안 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에 앞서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도 모집 요강 수시에 대한 건 계속 발표가 되고 있어요.
안 될 거야. 네.
그러니까 조금 내용 자체는 뭐 종목을 안 본다거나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런 거 있으면은 이제 뭐 체대 정석이나 뭐 체대친구들 통해서 또 얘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네. 네.
그럼 성결대학교는 혹시 뭐 이슈 있나요?
성결대학교는 올해 다른 이슈는 없는데 만점 기준이 원래 성결대 어떻게 갔냐면 2.8등급에서 3등급 완전 초반, 3.2등급 정도 수준 맞고 뭐 3감, 뭐 2감 이렇게 해서 합격을 했어요. 그런데 만점 기준이 생각보다 높지 않다 보니까 그랬던 건데 만점 기준을 조금 높였습니다. 제자리멀리뛰기 2m 80 만점이었는데 2m 85로 됐고요. 그리고 왕복 달리기 8초 72 만점이었는데 8초 5가 됐고.
오.
오, 이거
시기 변별력이 좀 올라갔네요.
네. 그리고 최정굴 같은 경우는 24밖에 안 됐는데 26으로 올라갔어요.
올라가겠네요.
오.
네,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3.2등급보다는 조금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네. 시기 변별력.
그런 것도 그렇고 예전보다 확실히 경쟁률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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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현실성은 있게 가는 거지.
오.
네.
동대도 계속 줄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안 될 거 빤하니까.
이게 확실히 정보가 위치화 돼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자기 그 수준이 안 되면 지원을 안 하는 것 같아.
오. 그치, 그치.
작년에 거의 44대 1 정도 됐습니다.
옛날 100대 1도 됐었어.
예전에 108대 1까지 봤어요.
오, 그래요?
네.
하긴 경기권에서 서울 체교를 지원할 수 있는 대학교가 그렇게 경기권에서 많지 않으니까.
그렇죠.
학생들이 굉장히 목표를 많이 생각하고 있는 대학교인데 요번에 만점 기준이 올라가서 변별력 좀 더 올라갔으니 내신 변별력 좀 떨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
3점 중반까지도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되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실기 올만 맞으면 3.5까지는 한번 지원해봐라. 뭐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강남대학교. 강남대학교 같은 경우는 작년이랑 비해서 좀 이슈가 있을까요?
큰 이슈는 왕복 달리기가 사라졌다는 거 하나고, 실제로는 뭐 거의 3.5에서 6등급 정도 학생들이 지원하고 합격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큰 특이사항은 없어요.
네네. 네. 큰 특이사항은 없고.
예. 그리고 실기의 만점 비율이 좀 높은 편이에요. medicine ball 던지기나 제자리 멀리뛰기가 뭐 3m 만점이고 medicine도 12m가 만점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실기 잘하는 친구들은 보통 5등급대나 6등급 완전 초반에서 합격이 가능하기는 하더라고요.
네네.
예.
그러니까 지원폭이 넓다는 건 그만큼 실기 변별이 높다는 거겠죠?
예, 지원 폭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대학교는 수원대학교. 수원대학교는 이슈 있나요?
보통 축구나 농구 이런 거에서 또 따로 뽑기도 하는데 저는 일단 기초 체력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작년에는 25명을 뽑았는데요. 올해는 20명 정도로 인원이 조금 축소가 됐고요. 실기 자체의 변별력이 조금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4등급에서 6등급 초반 학생들이 지원을 해서 합격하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약간 느낌이 지금까지 뭐 다 다루진 않았는데 서울에서는 내신 변별력 좀 높은 것 같은데 경기에서는 좀 약간 내신 점수가 조금 낮네요.
네, 전반적으로 내신의 변별력 자체가 조금 작아요. 수원대도 1등급은 400점인데 4등급이 382점이에요.
그러면은 뭐 한 18점밖에 차이 안 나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5등급, 6등급도 그렇게 점수차가 크게 안 나니까 실기 잘하면 도전해볼 만합니다.
오.
하지만 뭐 7등급 정도까지 떨어지면 조금 변별력이 세지니까.
그러니까 등급이 보통 한 1등급부터 한 6등급까지는 적게 깎고
네. 6등급까지. 네.
그러니까.
6에서 7을 많이 깎으니까 보통 경기권 가면 4등급을 맞으라 6등급을 맞으라 그냥 비슷비슷하구나 내신이.
맞아. 네, 네, 맞아요.
경기를 지원하는 과정 속에서는 내신 변별력이 좀 다소 떨어진다. 4에서 한 6등급은 거의 한 묶음이다.
네, 네,
네, 라고 생각하면 좀 좋겠네요.
아, 좋네요.
아, 좋겠네요.
<laughs> 경기 좋은데?
아, 메시지 뭐 살아있는데?
<laughs> 네. 그리고 나서 이제 한신대학교. 한신대학교는 뭐 특이사항이 있었나요?
한신대는 올해도 이제 22명 정도 뽑아주고 있고 적은 인원 뽑는 게 아닌데 작년하고 특이사항이 윗몸 일으키기를 작년엔 봤어요.
네네. 네.
그래서 77개 만점에 한 개당 2점씩 계속 차감되는 형태였는데 작년에 좀 낮은 학생들 합격한 친구 봤더니 6등급 정도까지 합격했더라고요.
오, 아, 6점, 5점 후반, 5점 후반.
6.5 이게 아니라 6.1 뭐 그 정도, 6. 예, 5점 후반 그렇게 합격했는데 올해는 시덥을 보지 않아요. 폐지가 됐어요.
아, 크겠다, 이거.
그래서 원래는 6등급, 6.0등급까지 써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지만 제가 확인을 해보고 5등급 이내로 써라. 예, 요렇게 변했습니다. 종목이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왜냐면 예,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제 머리랑 20미.
예, 제멀하고
아유,
그래도
20미.
또
만점은 좀 높네.
예, 만점은 높은데 급간의 점수차가 좀 적어.
290.
예, 그래도 내신의 변별력이 좀 높지 않아서 그래도 지원해볼 만은 합니다. 실기를 잘하면.
아.
자, 그리고 나서 사실 이제 한양대학교 스과 엄청 올해 또 뭐 경쟁률 100 넘어갈까요?
100이요? 근데 작년에 인원이 좀 적었거든요, 수시 인원이.
작년에 100 넘어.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laughs> 110대 1이었으면 올해 뭐 충분히 또 넘기지
야.
네.
않을까?
근데
너무 인원이 오바스러워, 경쟁률이.
그러니까.
어? 인원이?
더 줄었어요. 제가 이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한양대 에리카 같은 경우는 어차피 빤하잖아.
야. 네네네.
최저 맞추고 7감 이내로 들어라. 이거 아주 간단한 원리입니다.
아, 그치, 그치. 약간 공식 돼버렸어.
이건 어차피 내신이 없으니까.
내신이 없으니까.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인원이 작년에 19명에서 올해 13명으로 또 축소가 됐어요.
이게 포인트네.
작년에는 최저 맞추고 7감 이렇게 됐는데 올해는 저는 한 6감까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7감 정도 들어가면 7감 맞는 학생들끼리 안에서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 안에의 변별력이 어떻게 형성되냐면 우선적으로 뽑는 게 첫 번째 영어 등급이 높은 학생.
음.
어.
동점자 기준.
동점자 기준.
영어
아.
예.
등급이 높은 학생.
두 번째 재멀 상위자.
아, 재물 먼저 하네.
그러면 영어, 재멀,
예, 재멀 기록 상위자.
제목
그 다음 medicine.
medicine.
예.
medicine.
그래서 영어 등급이 좀 높은 학생이 합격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 이거까지 잘 몰랐어요.
그럼 잠깐만. 그러면
이거 생각 별로 안 할 거야. 7감은 많잖아요, 생각보다.
어,
이게 어떻게 보면 6감 안에서도 이렇게 형성될 수 있어요.
그렇죠. 동점자가 많겠네.
어.
동점자가 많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야, 영어 1등급에 6감을 만든다는 조건 안에
<laughs>
<laughs> 그렇지.
1등이네, 1등.
일단 육감은 지금 25미 왕복을 제외하고.
뭐 올해 25m 왕복 달리기 제외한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제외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나서 용인대학교네요.
아, 용인대 진짜 말하기 싫다, 말하기 싫어, 진짜. 아, 지친다, 지쳐.
근데 약간 변화가 커가지고 다들 알고 있겠지만
아,
이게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 갑자기.
만점이 몇이죠?
만점이 진짜 <laughs> 조금 웃긴데 재멀 265고요.
<laughs> 네네.
남학생, 여학생이 조금 더 빡세요. 2m 35예요, 여학생이.
2m 35.
그리고 10m 왕복 달리기, 그 네 바퀴 도는 거 있죠?
네네.
네, 21.9. 여학생 24초 1이에요. 이거 누구나 만점 맞으란 얘기야.
야.
원래 19초 9였고 처음 용인대가 신미가 생겼을 때 21초 9가 만점이었는데
어,
네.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누구나 만점 맞았어.
야.
거의 제가 봤을 때 공무원 실기라고 봐야 돼요.
<laughs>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laughs> 아, 예.
한 내신 한 몇 등급 정도로 좀 바뀌어야 되나요?
이 뽑는 인원이 또 많은 게 아니에요.
네.
작년에 용인대 특채교가 10명 뽑았는데 올해도 10명 뽑고 있고요.
어.
그리고 그 용인대 스포츠 레저학과는 14명 뽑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인원을 뽑는 학과가 아니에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예측하기가 굉장히 표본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어떻게든 3점 완전 초반 정도에서는 끊겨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러네요. 어.
예.
아, 스포츠 레저가.
예, 스포츠 레저는.
네네.
그러니까 작년에 나는 5등급까지 들어갔거든. 5.0까지.
5등급까지. 한 2등급이 올라갔네요.
그럴 수밖에 없죠.
더 올라갈 수도 있죠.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어. 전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 어떤 학생들이 좀 용인대를 생각해야 되나요? 약간 뭐 수능 점수는 안 나오는데 내신이 높은데 실기 안 못한 친구들?
어, 그런 애들이 있죠.
네, 그러니까 운동을 조금 늦게 시작을 했거나 뭐 운동이 조금 저조한데 내신 자체가 좋은 친구들이 지원하는 학교니까 아까 가천대나 이런 데랑 완전 반대인 거죠.
음. 그러니까.
아, 근데 이쪽 데가 왜 용인대를 써?
아, 그거 내 말이.
<laughs>
아, 약간 나.
근데 이게 되게 애매한 게요. 경기권에 2등급 나온다고 쓸만한 대학들이 많이 있는 건 아니에요.
음.
아, 맞아요,
어.
그리고 서울도 내신이 2등급 맞는다고 쓸만한 대학이 많냐?
맞아요.
실기 변별력이 세기 때문에 또 그렇지도 않아요.
음.
그러니까 성적으로 밀어붙일 수
아.
네.
있는 대학이 거의 없네.
근데 서울, 경기 외곽으로 나가서 다른 대학교들 수시 같은 경우에 뭐 여러 지방의 체육교육과 수시 같은 경우에 2등급대에서 보통 형성이 된다고.
그렇죠.
그런 친구들이 좀 안전빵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도 있어요.
이제 안전빵 카드이긴 하겠네요.
예. 그래서 용인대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용인대학교가 또 이게 체대로서 또 이렇게 가지고 있는 랜드마크가 있었는데.
아, 가오가 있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인천대학교로 한번 넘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인천대 체육교육과 같은 경우는 일단 모집 인원 자체가 6명이고 이 학교가 국립대학입니다.
아, 네.
국립대학에 체육교육과에 인원 6명. 그리고 인천이나 그 근처 학생들한테 정말 선망의 학교. 내신이 높겠어요? 낮겠어요?
경쟁률이 막 올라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네, 2등급에서 2.5등급 사이에 실기 잘 하는 친구들이 보통 지원을 하고 있고요.
야. 근데 실기가 쉽진 않은데?
쉽지 않아요.
그렇죠. 농구 레이업에 제머리에 턱걸이?
올해 또 바뀐 겁니다. 농구 레이업이 원래 골밑슛이었는데 바뀐 거고 뭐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렇다고 손 치더라도 이 학교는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응. 맞아, 맞아.
실기도 잘하고 내신도 좋아요. 그러니까 2.5등급 이내에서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체육학부나 운동건강학부는 어떤 특이사항 있나요?
두 개를 좀 묶어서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인천대 체육과는 내신 100% 10배수 선발을 하고요.
네네네.
체육학부와 운동건강학부는 5배수 선발을 합니다.
5배수.
네, 경쟁률이 높지 않은 게 그 이유예요. 1차에서 일단 커트를 하기 때문에 내신 5배수에 들어가야 된다. 그게 첫 번째고요. 그 이후 들어가면 실기 싸움 됩니다. 이거 거의 실기 개싸움 됩니다.
야, medicine이랑 제머리랑 20미.
네.
운동건강 같은 경우는 20미가 아니라 이제 100미. 네, 이렇게 보는데 그 무슨 과였나요?
저희 학생 같은 경우는 4감에 붙었고 운동건강.
운동? 운동건강을 4감에.
네, 근데 보통 체육이랑 비슷하더라고요. 4감에 들어갔는데 이제 내가 물어봤지 어제. <laughs> 몇 감까지 들어갔냐? 7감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한 7감 수준의 실기는 무조건 세팅이 되어 있는.
오, 7감. 그래서
인천대를 지원할 때 4등급 안쪽으로 생각해라. 왜냐면 오버 될 수도 있기는 한데 실기 잘하면 4.5등급 이내에 그냥 한번 지원해보고 그게 아니다 싶으면 4등급 이내에 지원하는 거예요.
그래도 뭐 안전하게 3점대 지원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네, 3등급 3점 후반에 거의 지원하는 걸로.
네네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대학교 대진대학교입니다.
대진대 간단합니다. 만점 기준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고 저는 어떻게 쓰냐?
네네.
내신 6.0 이내로 들어가면 올만하고 합격해라. 그냥 그렇게 들어갑니다.
오.
네, 그래서 내신 4등급 때는 한 3감 정도? 그렇게 인기 대학은 또 아니다 보니까 할만한 대학입니다.
이거 올만할 만한 대학이잖아요.
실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제머리랑 좌전굴이랑 10m 왕복 달리기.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진대 같은 경우는 6등급의 올만이면은 충분히 지원 가능하니까 사실 올만이 또 쉬운 건 아니니.
실기장 분위기가 원활해요, 좀. 네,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요.
만점 기준이 굉장히 높은 건 아닌데 실기장 분위기가 원활합니다.
또 이런 꿀팁까지. 우리 학생들 이제 대진대학교까지 오늘 이제 얘기를 좀 나눠봤고요. 자, 그래서 올해 보니까는 이제 수시도 워낙 변경 사항이 많네요.
네, 맞아요.
요럴 때 좀 약간 어떻게 좀 우리 학생들 좀 접근해야 되나요? 요런 위기의 상황에서.
아, 그거는 최대 정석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말 잘해, 말 똑바로 해.
저는 체대 친구들에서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수시나 정시에서 입시에 관련된 내용들이 궁금하다면 또 매주 월요일마다 라이브 방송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가셔가지고 구독하기도 누르고 좋아요도 눌러서 라이브 방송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하고 마무리할까요?
예.
네, 알겠습니다. 카메라 보면서 하나, 둘, 셋, 화이팅!
주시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좋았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다 끝냈네.
아, 다 끝냈네, 다 끝냈네.
좋았어. 역시 길 수밖에 없어.
23개?